HD현대중공업 매수하세요. 매수합시다. 매수하면 네, 은퇴 설계 끝납니다. 왜냐하면 이 주식은 앞으로 백만 원 이상 가게 될 거거든요. 제가 이미 한 달 전부터 여러분에게 hd현대중공업 백만 원 이상 가게 될 거다 예언한 영상이 있어요. 이때 제가 여러분에게 주당 순이익과 해군 MRO 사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미치겠습니다. 이걸 지금 아직도 주가가 반영을 안 하고 있어요. 즉 주가는 급등 직전에 놓여져 있고 지금 우리는 이미 구 퍼센트 수익을 보고 있지만 요 정도론 만족할 수 없죠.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요. 맞습니다. 이 주식 여기서 매도하면 바보, 천치, 멍청이가 되는 거예요. 맞나요, 여러분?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 그럼 우리 떼돈 벌 수 있는 내용, 근거를 확인해야겠죠. 뭐 무조건 간다, 무조건 백만 원 간다, 이딴 분석은 우리에게 일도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근거를 준비했는데요. 자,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방송에서 더 좋은 분석으로 여러분께 보답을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 제가 코피까지 터지면서 오늘 내용 열심히 준비했어요. 코피 맛있어요. 수익 맛있을 겁니다. 맛있는 수익 근거 시작할 건데요. 코피가 맛있는 이유는 이 내용이 여러분께 수익으로 연결될 건 생각하니까 맞아요. 그냥 말이 그렇다는 거죠. 그 생각하니까 코피가 터져도 괜찮다는 거예요. 자, 좋아요 한 번씩 눌러달라고 아주 애걸복걸 하는데 이쯤 되면 눌러주면 합니다. 그죠? 자, 그럼 좋아요를 누를 만한 가치가 있었는지 봐야겠죠. 만약 좋아요를 누를 만한 가치가 없는 영상이라면 댓글로 야, 이 자식아! 라고 하셔도 좋아요. 자, 그럼 얼마나 자신 있길래, 얼마나 중요한 내용이길래 이렇게 말씀드리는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흡수 합병의 추진 내용입니다. 자, 복잡한 거 다 떼고, 그래서 이게 무슨 상관인데, 자, 내용은 간단합니다. 팔월 이십칠일 양사간 합병 결의가 됐죠. 왜 합병합니까? 방산을 위해서요. 방산 시장이 말도 안 될 정도로 큰 변화를 시작하고 있거든요. 합병 비율 물론 중요하죠. 이 내용 물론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 전에 방산 사업을 위한 합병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깔고 가야 됩니다. 그냥 합병 된다라고 하니까 주가 급등 필요 없다 그랬죠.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이 합병이 주가로 충분히 상승하게 어, 만들어주는 근거. 자, 이번 현대중공업과 현대미포의 통합 전략의 핵심은 방산사업이라 그랬어요. 특히 현대중공업의 군함 건조 역량에 현대미포 생산 능력을 결합을 하는 겁니다. 서로 맞아, 시너지가 극대화되죠.
건조할 수 있는 역량, 역량과 생산 능력이 합쳐지면서요, 이천삼십 년 그리고 이천삼십오 년 매출 가이던스를 기존 삼 조에서 십조 원까지, 맞아요. 두세 배 가까이 급증합니다. 근데 이게 말이 두 배에서 세 배지 절대치를 보면은 미쳤습니다. 아니, 이 기업이 이 합병 하나로 수조 원을 더 벌어들이게 된다면 주가도 올라가는 게 맞지 않습니까? 합병 이야기 나오고 나서 시가총액은 고작 얼마 올랐어요? 삼 조 올랐습니다. 삼 조. 맞나요, 여러분? 이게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예요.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합병이라는 이벤트가 발생을 하면요, 주가는 프리미엄이 반영이 됩니다. 맞죠? 주가의 프리미엄이 반영이 될 건데 지금 자, 화면을 보셔야 돼요. 자, 주방에서 설거지하다가 이 화면 놓치면 땅을 치고 후회를 하게 될 거예요. 제가 코피가 터졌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코피 터진 이유 이거예요. 미쓰비시 중공업 대비 멀티플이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어요. 우리가 멀티플이라고 함은 시장의 상황과 그 시장 상황에서 얼마나 매력이 있는지, 성장성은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 여러 가지의 것들을 고려해서 선반영을 하는 내용이죠. 맞나요? 자, 미쓰비시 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미래의 가치를 서른아홉 배나 서른아홉 배의 멀티플을 줍니다. 그리고 이탈리아의 핀칸티에리는 서른네 배를 줍니다. 오스탈은 서른일곱 배요. 한국의 한화오션만 보더라도 서른 배를 줍니다. 이번 합병이 대대적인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이유는 저평가된 상황 속에서 가뜩이나 저렴한데 미쳤네 라고 할 정도의 내용이 나온 거예요. 지금 에이치디 현대중공업과 에이치디 현대미포의 이런 합병 내용은 주가 프리미엄을 줄 거라 그랬죠. 근데 지금 multiple 얼마 받고 있습니까? 스무 배요. 말도 안 되죠. 말도 안 된단 말이에요. 이게 바로 근거가 있는 매수 내용인 거예요. 이 시점. 자, 화면을 보셔야 돼요. 코피 터졌어요. 주가도 코피 터집니다. 빨간불 들어오면 우리 코피 막 터지면서 막 샤리마! 막 수익 매도 시원하게 하게 될 건데 이 내용 얼마나 중요합니까? 맞습니까? 자, 좋아요 누르만 했죠. 이런 시점에서 제가 한 말씀만 드리자면 지금 우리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목표 주가를 크게 봐야 하는데요. 매수해놓고 조금만 올라가도 매도를 하고 싶어요. 그건 어쩔 수 없죠. 우리가 소중한 돈을 투자를 했으니까요. 다만 앞으로 주가가 백만 원까지 갈 것이 분명하다면 우리가 오 퍼센트 올랐다고 매도하고 십 퍼센트 올랐다고 매도하면 너무나 아쉽겠죠. 맞나요, 여러분? 그래서 저도 이렇게 사십칠만 원에 매수해놓고 한 주도 매도하지 않고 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크게 올라갈 주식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도 매도 안 하고 있어요. 우리 영상 보고 있다면 저와 함께 큰 목표 주가를 두고 큰 수익을 한번 내봅시다. 현대중공업은 여러분에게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이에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 내용 끝났네 라고 하면서 영상을 끄고 나가면 맞아요. 이 방송이 나중에 백만 원을 찍었을 때 이것까지 볼 거라게 될 겁니다. 댓글 한번 남겨봅시다. 영상 분석이 도움이 되고 있다라고요. 그리고 집중을 해봅시다. 이 내용을요. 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에는요, 전함종에 대한 기술과 선, 어, 설계 역량 보유하고 있어요. 이걸 말씀드린 이유는 내용을 보세요. 대형 구축함, 상륙함, 호위함, 군수 지원함, 이렇게 국내 최다 건조 및 해외 최다 수출 실적을 보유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잘 만들어요. 세계에서 일 위입니다. 잘 만듭니다. 그 세계 일 위 조선사가 맞아요. 미국으로 건너갑니다. 이미 적혀있죠. 미국의 함정 엠알오 수행 자격을 취득했어요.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어, 지이 에어로스페이스와 업무 계약까지 체결했죠. 유일하게요. 엔진에 대한 업무 계약은 맞아요. 미국만 할 수 있는데 놀랍게도 현대중공업이 따냈습니다. 다 큰 그림이 있었죠. 단순한 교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엔진, 함정의 엔진에 대해서 수리할 수 있는 능력, 권한 현대중공업에 있다라는 것 아셨나요? 아무도 말 안 하죠. 왜? 분석을 하는 둥 마는 둥 대충대충 하니까요. 이 영상은 여러분에게 아주 중요한 영상이 될 겁니다. 수익을 볼 수 있는 근거가 하나 더 생겼거든요. 남들은 보지 못하는 정보를 확인했고 남들은 오 퍼센트만 올라도 매도하고 싶을 때 우리는 이 근거를 바탕으로 크게 수익을 보게 될 거예요. 제가 백만 원으로 제시해드렸던 내용, 이피에스를 바탕으로 단기 순이익의 성장세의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떤가요? 지금 발생하고 있는 내용들까지 합쳐진다면 백만 원 꿈일까요? 꿈이지 않습니다. 꿈 아니에요. 지금 실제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내용에 대해서 누군가는 말을 해야 하는데 아무도 안 하죠. 맞나요? 우리 영상 보고 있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현대중공업을 매수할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누릅시다. 왜 좋아요를 눌러야 될까요? 왜 많은 사람들이 매수를 해야 될까요? 지금 이 구간에서 대대적으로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더 많은 사람들이 매수를 하니까 당연히 현대중공업에 대해서 프리미엄이 반영이 됩니다. 너도 나도 사고 싶은 이 주식 본래의 가치보다 더 높게 주가가 올라갈 것이고 본래의 주가 상승세보다 더 탄력적으로 올라갈 거예요. 공유 버튼도 있으니까 주변에 공유 버튼도 꼭 눌러서 해봅시다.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화살표 모양이 있는 공유 버튼이 있어요. 영화배우 공유 아닙니다. 유튜브 공유해서 우리 영상이 많은 분들이 확인할 수 있도록 합시다. 우리 주가 올라가는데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현대중공업과 현대미포 각자가 잘하는 것들을 합쳐서 앞으로 시장을 공략하게 될 건데요.
어, 우선은 우리가 이미 어, 미국 군함 신조 및 또 엠알오 오타가 있네요. 수정할게요, 여러분. 쌍남이 코피 터지다 보니까 막 눈이 막 가물가물해서 잘못 적었어요. 자, 엠알오로 글로벌 레퍼런스 확보. 이게 왜 중요하죠? 미국 군함 시장 진출한다라는 것은 글로벌 top으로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맞지 않습니까? 세계에서 가장 막강한 국방력을 자랑하는 미국이 누구한테 맡기는 거예요? 대한민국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입니다. 그럼 이 기업의 가치는 지금 사십육조 원 맞습니까 이거? 말도 안 되죠. 백조 원은 넘어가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순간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을 매수하고 목표 주가를 크게 봐야 됩니다. 저는 벌써 미래가 보여요. 나중에 백만 원까지 올라갔을 때 제가 또 지금 여러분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이 영상을 틀어드릴 거거든요. 여러분, 제가 뭐라 그랬죠? 백만 원 간다라고 했죠. 백만 원 간다라고 할 때 미국 시장의 진출 내용과 합병이 얼마나 파격적인지 설명을 드렸다라고 했죠. 하면서 말이죠. 지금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라고 남기세요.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게 될 겁니다. 은퇴 설계 한 방에 해결이 될 겁니다. 그 정도로 이 주가는 크게 상승하게 될 거니까요. 어, 이번 영상의 반응이 좋으면 이번 영상 많은 댓글과 좋아요, 구독이 눌리면 에이치디 현대미포 합병 코멘트에 대해서 제가 어렵게 구한 이 내용을 공개해 드릴 거예요. 뭐 미정보 내용 아닙니다. 뭐, 어, 여기저기서 뭐 내부자 뭐 정보 이런 거 아니에요. 정말 어렵게 구한 정보고 이 정보는 여의도에서만 돌아다니고 있고 뉴스나 이런 데선 찾아볼 수가 없어요. 맞나요? 자, 다음 방송 기대해 봐야겠죠. 영상 끝까지 봤다면 문자 신청해서 정보를 먼저 받아볼 수도 있어요. 우리 영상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도록 우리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많이 또 올라갈 수 있도록 우리 또 많은 관심 가져야겠죠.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우리 영상 구독하셨을 때 얻을 수 있는 혜택에 대해서 핵심 설명 한번 드리고요. 제가 이 합병 코멘트에 대해서 일부만 먼저 살짝 막 살짝쿵 공개해 볼게요. 상남이 주식티비를 구독하면 얻을 수 있는 혜택 십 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니까 십 초만 집중해보세요. 여러분께 중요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방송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를테면요, 일월 이십일일 에이비엘 방송에서요, 매수하자라고 여러분께 방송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제가 매수할 때 황금색 다이아 신호로 매수 타점 확인 가능합니다. 이렇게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나서 방송까지 해드리거든요. 일월 이십일일 에이비엘 바이오 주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매수해야 된다라고요.
맞아요. 결국 중요한 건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죠. 정확한 매수 타이밍, 내가 매수하면 올라가는 그 타점 방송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고요. 제가 방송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주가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맞아요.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를 우리는 미리 알 수 있는 거예요. 상남이가 매수하면 노란색 다이아 신호, 상남이가 매도하면 파란색 화살표 신호. 매수와 매도 방송을 모두 해드리니까요. 방송으로도 타점을 확인할 수 있고 실시간 주가 대응은요, 방송보다 먼저 올라가니까 중요한 시점에 놓인 종목, 확실한 대응이 필요한 종목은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제 개인 연락처로 종목명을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종목명 확인하고요, 해당 종목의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방송보다 먼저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현재 이 구독자 혜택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으로요, 만 삼천사백팔십칠 명의 구독자분들이 계신데요. 제가 방송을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요. 제게 여러분의 수익이 중요한 이유는 여러분이 저를 통해서 수익을 보시고 문득 한 번은 저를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상남이 덕분에 자녀 대학 등록금 삼십 퍼센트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은퇴 설계자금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이번에 해외여행 갈 수 있었어요. 라고 하는 일들이요, 제게는 너무 중요하거든요. 매수와 매도 지표가 공개되지 않은 방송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그럴 땐 좋아요를 눌러보세요. 좋아요가 열 개 이상 눌리는 종목은 제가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해드립니다. 물론 좋아요가 열 개 안 눌렸다라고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제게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방송에서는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하지 않더라도요, 여러분께 실시간 타점으로 알려드리기 때문에요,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문자 남겼으리라 믿습니다. 문자 남겨야 여러분들 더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거예요. 자, 백만 원 수익 보는 거랑 천만 원 수익 보는 거랑 뭐가 다른가요? 금액의 차이인가요? 단순하게? 단순하게 구백만 원 차이인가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구백만 원을 더 번다라는 것은 내가 구백만 원어치에 다른 무언가를 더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른 일들을 할 수 있다는 그 가치에 있습니다. 맞나요, 여러분? 그죠? 우리가 뭐 이를테면요, 뭐 자동차를 사러 갑니다. 갔는데 아반떼가 너무 이뻐. 잘 빠졌어. 잘 나가. 근데 옆에 소나타가 있어요. 소나타 타고 싶잖아. 소나타 보니까 또 옆에서 막 그랜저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계속 눈이 높아가. 계속 우린 뭔가를 더 하고 싶어요. 나도 그래요. 더 하고 싶단 말이야, 뭔가를 더. 저도 여러분에게 더 많은 걸 알려주고 싶어서 이렇게 목이 피가 나도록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뭔가를 더 하고 싶단 말이에요. 맞죠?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백만 원 수익보다 기왕이면 천만 원 수익 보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 합병 코멘트 중에서 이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어떤 걸 보여드릴 거냐면 일단 뭐 배당 정책에 대한 내용도 있는데요. 그 전에 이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구체적인 방산 매출 가이던스의 세부 내역이죠. 그죠? 직접적으로 리포트가 나왔고 이건 여러분이 시장에서 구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린 거 증권사 리포트인데, 뭐 이를테면 한경 컨센스 가면 막 그냥 뭐 너도 나도 다 볼 수 있는 리포트 있잖아요. 그 리포트로는 확인할 수 없어요. 이거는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이 함께 내용을 올리고 값비싼 이용료를 내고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거든요. 자, 그래서 일부만 먼저 보여드립니다. 자, 기존 이천삼십오 년 방산 매출 가이던스 오조 원 제시를 했었는데요. 그 안에 국내 일 점 오조 원, 일, 어, 이 점 오조 원이고요. 이 점 오조 원 안에는 내수 일조, 수출 일 점, 어, 수출 일 점 오조 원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현지 건조 일조 원, 엠알오 무인함정 일 점 오조 원이죠. 일조 오천억입니다. 엠알오 무인 함정이에요. 맞나요, 여러분? 답은 나왔죠. 이미, 이미 미국 시장 진출되고 있고, 지금 이 합병 이후에, 어, 싱가포르 법인까지 설립을 해서 이 투자 지분을 육십 대, 어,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나눴죠. 미국 조선소까지 진출한다라는 겁니다. 이미 계획됐죠. 되어 있습니다. 함정과 무인함정에 대한 사조 원, 특수 목적선 일조 원, 즉 기존보다 십조 원 이상으로 상향됐어요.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금액보다 더 상향이 됐죠? 맞나요? 이게 바로 여러분에게 돈이 되는 방송, 떼돈 벌 수 있는 분석입니다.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문자 남겨서요. 눈앞에 있는 수익을 가져갑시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여러분이 뭐 올라가라 올라가라 기도한다고 해서 올라가지도 않고요. 내가 한번 최고점에서 매도해야겠다, 이 마음가짐만 있다고 해서요. 최고점 매도 맞아요. 쉽지가 않아요. 다만 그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건 이렇게 철저한 분석이 바탕이 됐을 때겠죠. 칠삼칠일 칠사오사기로 문자 남겨서 제대로 한번 수익을 내봅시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방송 구독과 좋아요, 댓글, 우리 쌍남이 또 감동하게끔, 어, 반응을 주시면 제가 다음 방송에선 더 중요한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네, 주말 다들 잘 보내시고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